장호.
이거 잘 된대.
이게 장호 김부씨란 말이지.
아, 김부씨.
야, 글도 잘 되겠는데.
그 순양모, 순양모로 됐거든.
나도 힘이 좀 필요하겠는데.
힘이 없는 기란 말이지.
이제
힘이 없어요.
야, 근데 더 비싸요.
힘이 없으면은 딱딱 써야 되는 게 아닌가?
내가 힘을 길러야지.
이제 이 필법을 배워야 되는 거예요. 저라는 필법을 써야 되는 거예요.
우와.
어디요? 일명.
아니요, 이거는 참 그렇게
근데 옆을 쓰면 뭐 그것도 관계없어요.
슬슬 비 오는데도 속도는 떨어지네.
일산 이것도 똑같이 써먹다. 예?
사람이 벌써 여자 여자
아, 전문적으로 가야 돼.
김면 그냥 탁 나오죠.
청소 하는
정수 저거 쓰듯이 탁탁 찍으면 나와야 돼, 각이.
아이고, 이렇게 옥수수 가겠다. 형님하고 옥수수 자, 미안하다. 야, 내 고민이가 항상 수고해갖고.
이렇게.
오늘 이 백자를 보니까 또 서양에 또 구구 클럽이 생각나네. 예? 백구. 구구 클럽이 뭔지 알아요? 구십구 개를 가졌는데 백 개를 꼭 채워야 되려고.
한 개 남고 뺏고 싶다.
한 개 끝까지, 끝까지 채우려고 쓰지도 안 하고 끝까지 뭐 일만 하는 사람들. 구구 클럽. 서양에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못하는 못 쓰고 마누라 한 개 쓰고 아들 두 개 썼다가 뭐 난리 납니다. 그리고 어떻게 못한 게인지 그걸 쓰냐고. 이거 한 개 못 올라고 목숨까지 그러는데. 그리고 우리나라는 가만 보기 백수라고 하는 게 그거 같아. 백수. 흰손이라고 보통 알고 있는데 이 백수를 쓰거든.
음.
구십구 개를 손에 가졌단 말이야. 아, 나는 떡풀이가 또 그리 되더라고. 야, 이 백수의 의미가 대단하다. 우리 그 직장 없이 노는 사람을 백수라고 하잖아요.
예.
네.
근데 다른 뜻으로 생각해 보니까 구십구 개를 손에 쥔 사람이 백수다.
어떻게, 왜 그렇죠?
예? 이거 활자 하나 빠지잖아요.
<laughs>
그 일백, 백의 백수가 아니고, 그 백 살까지 사세요.
음.
그 백수하세요. 목숨 숫자 쓸 때도 요거 쓰거든.
백수.
음.
구십구 살까지 살아가는데.
백수, 미수,
예.
아, 그래서 한의를 빼버렸구나.
희수. 음.
예, 예. 이거 구십구를 나타냅니다. 그게 구십구 클럽 서양과 같잖아요.
맞아. 백수, 미수, 팔십팔, 희수,
예? 어, 그, 그걸 내 떠서 놓고 한자, 아,
아,
칠십칠.
다시 또 풀려, 다시 했다.
야.
아, 그러니까 일백, 백에 이거 빼.
그 백수하이서이.
<laughs> 감사합니다.
음.
<laughs> 가진 것도 많이 가지고, 구십구 개까지. 그 다음 탁 놔야 돼.
절대. 예.
백, 백을 다 채우면 갑니다.
<laughs>
항상 조금 모자라게.
그래도 말.
예.
아, 이렇게 텔레비에 뭐 백네 살 할배하고 구십여덟 할배하고 <laughs> 나오는 거 다 보겠습니다. 재밌게 살대.
아, 그건 알아서 하세요.
진짜 그 참, 그 천생연분이야. 둘이 이렇게 서로 사는 거는.
대단하다.
많이 눕지요.
이 살. 어마어마한 숫자.
많이 누워. 이 굵게 나와. 크게 나오고.
누르는 거하고 눌리는 거하고 구분 못하겠어요.
틀리지요? 누르는 건 거의 없어요. 눕기만 누울 거지.
근데 저는 왜 자꾸 누를까요?
쳐볼게.
누르는 것보다 느는 게 더 중요하던데.
그걸 제안이라 합니다. 새 영어로 제, 들제, 누를 안.
제한. 음.
음, 그걸 잘해야 된다. 딱 그거밖에 없는데 뭐.
그래서 자꾸 힘들게.
힘이 들어가서 눌러지. 불 닦고 자꾸 누르는 거예요. 느낌은 없는데. 그러니까 요 강약을 따라 하다 보면은 이제 굵은 부분은 좀 누르더라도 그다음 힘을 제고 작 제거하면서 가늘어지고 이러잖아요. 그러면 거기 누르는 강도가 터득이 된다 이거.
어, 언제 써왔는가 안 보여줍니까?
아, 못 썼습니다.